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에 성경 한 장, 오 분 메시지, 삼십 분 기도, 믿는 모든 사람으로 기도와 말씀 안에 성장하게 하는 일오삼 경건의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백십팔 번째 함께하는 일오삼 이월 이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한 학부모가 학교에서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역사 수업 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여 주었습니다. 피라미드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자, 이런 피라미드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 그 역사 선생님이 물어보자 어, 교실은 침묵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그때 그 학부모의 아들이 저요! 하고 큰 소리로 어, 대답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그래, 이 피라미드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 그 아이가 대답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요. 긍정적인 태도라는 겁니다. 아, 여러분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답변 아니겠습니까? 아마 다른 학생들 같으면은 일할 사람이 먼저 있어야 된다, 뭐 돌이 있어야 된다, 뭐 돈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했겠지만 사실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마인드고, 그 학생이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굉장히 정확하게 지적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앞에 있는 그 피라미가, 피라미드 같은 일들, 피라미드 같은 그 근심들, 그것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이 먼저 있어야 할까요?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근데 세상에 밑도 끝도 없도 그냥 없이 그냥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니라 성경이 말씀한 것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성경의 마인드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사 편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 시편 칠십사 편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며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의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아멘. 어, 천팔백육십삼 년도 일월 어, 영국에서 최초로 그 지하철을 설계할 당시 객실에 창문을 낼 것인가 내지 말 것인가 고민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 고민했던 것은 이겁니다. 그 창문을 만들어 놔도 밖이 보이지도 않는데 뭐 구태여 창문을 만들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 그것이 쟁점이었습니다. 근데 결론은 창문을 내기로 했습니다. 그 이유는 실제로 터널 속에서 콘크리트 벽밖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이 창문 너머 보이는 그 바깥 풍경을 상상으로나마 보기를 원했다라는 그런 이유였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은 보기를 원하는 존재입니다. 온통 현실이 어둡고 힘들어도 소망이라는 창문이 있어서 무엇인가 보이면 참아냅니다. 그러나 기약이 없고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은 참지 못합니다. 절망 중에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 면에서 볼 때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마음에 너무 사실 다가옵니다. 시편 기자는 원수로부터 말을 듣습니다. 어떤 말을 듣냐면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라고 하는 굉장히 그 너무나 마음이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이것이 시편 기자의 마음에 얼마나 짐이 되고 고민이 되었을까 짐작이 갑니다. 그러나 이 정작 시편 기자는 아무도 의지할 수 없고 희망도 보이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구 절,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의 표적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전하던 선지자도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 될는지 우리가 도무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앞날이 캄캄한 것입니다. 왜? 도움도 없고 희망도 없고 이 힘든 시간들이 얼마나 오래 갈지도 모르고. 그래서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까.
오늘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도무지 언제 끝날지 모르는 괴로움과 고난으로 하루하루 고되게 보내는 분이 있지는 않습니까? 이 팬데믹 시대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도 이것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것, 우리가 언제 옛날로 돌아갈 수 있을까 도무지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앞이 보이지 않는 그때 시인은 지혜롭게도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기적과 능력을 기억하여 봅니다. 자, 십이 절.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자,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과거를 회상하는 사람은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 연민과 괴로움 그리고 아쉬움으로 과거를 회상하면서 과거에 머물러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이 옛날에는 좋았는데 나 때에는, 그런 말이 주로 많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그들은 광야를 지나면서 지금 현재에 충실한 것도 아니고 다가올 미래를 믿음으로 바라본 것도 아니고 그저 과거를 그리워합니다. 내가 예전에 애굽에 있을 때는 무엇이 이랬다, 무엇을 먹었다, 뭐가 이렇게 했다 그런 얘기하면서 지금 현재의 삶에 충실하지도 않고 믿음으로 미래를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그저 모세에게 불평하면서 왜 우리를 광야에까지 와서 죽게 하였느냐라고 하면서 심지어 반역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반면 두 번째, 과거를 회상하는 사람들 두 번째 종류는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회상합니다. 본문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추억하죠. 십삼 절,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셨으며, 십오 절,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등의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옛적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과거를 회상하는 것은 사실 자기의 현재의 믿음을 더욱더 굳게 하는 시간들이 됩니다. 사실 뭐 지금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옛날이라고 해서 어렵지 않았느냐, 그것도 아니죠. 옛날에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품어주셨고 지켜주시고 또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으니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우리의 믿음이 있습니다. 찬양의 한 곡조가 생각납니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뭐죠? 확신하네.
과거에 지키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미래도 지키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 나눌 때 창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사람은 창 밖을 보기 원한다. 창 밖으로 소망을 보기 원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과거에 행하신 모든 일은 사실 미래를 보는 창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창으로 미래를 보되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미래에도 함께 하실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하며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 그리고 영원까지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잊지 않고 여러분들 인도하실 것을 믿고, 그래서 끝이 없어 보이는 고난에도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넉넉히 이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간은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합니다. 인간은 미련하지만 하나님은 지혜롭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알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고난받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약한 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항상 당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도우셨고 도우시고 계시며 앞으로도 도우실 분이십니다. 과거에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여 미래를 준비해 나가고 미래를 소망 중에 맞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또 우리 삼십 분 기도하는 시간인데 이 기도의 시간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